여기 엄지댄스TV 그 찐팬들 다 모이신 거죠? 당진에서 오신 선생님은요? 몇 시에 출발하셨어요? 7시 반에 출발하셔가지고 서서히 오셨어요. 거제 선생님에게 드리겠습니다. 멀리서 오셨으니 박수 한번 주세요. 엄지댄스TV 팬미팅 페스티벌, 우리 엄지 원장님하고 김설아 부원장님을 환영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laughs> 엄지용, 김설아 커플입니다. 박수, 함성.
저희들 별거 아닌 것을 가지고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학원을 운영하면서 이 코로나에 정말 힘들었었는데 이 유튜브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정말 자그마한 힘을 주셔서 제가 3,000명 때도 무료 lecture 6월 27일 날 5,000명 우리 구독자 돌파 11월 27일 희한합니다. 잡은 날짜가 27일 날만 딱 걸려서 오늘은 저희들이 외부 손님을 전혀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냥 저희들 5대 목성 프로 선생님들하고 진짜 찐팬 여러분들만 이 자리에 몇 분이 오시던 간에 제가 그렇게 영상을 보내서 같이 너무나 고맙고 감사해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 한 분이든 두 분이 오시던 그래서 오늘 이 자리를 만들었는데요. 큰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5대 목성 그 아시죠? 오창, 대전, 목포, 성남. 그분들은 프로 모던 선수들을 한다라는 공통점이 있고요. 엄지용 원장님이 제일 나이가 많은데 40대인 걸로 해서 남자분들이 40대 젊은 사교 선생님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함께 모여서 이렇게 이벤트를 함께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들이 춤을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추는 건 엄지용이고 나머지는 함께 묻어가는 선생님들인데 그 중에 제가 제일 떨어지고요. <laughs> 이분들과 여러분들과 함께 시연을 한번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다 했으면 했는데 엄지용 원장님께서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을 뽑기 해가지고 그분들이 원하는 선생님한테 가서 이렇게 손을 내미시면은 그분이 함께 춤을 시연을 하실 거예요. 5대 목성 선생님들을 모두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이렇게 영상으로 볼 때하고 또 화면으로 볼 때하고는 조금 느낌이 다를 수도 있고요. 특히 우리 엄지용 원장님이 느낌이 많이 달라요. 영상으로 보면 한 60인 줄 아는데 가까이서 이렇게 실물로 보면은 40대 맞지 않습니까?
네, 너무 멋있어요. 차렷 인사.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선생님하고 춤을 다 추고는 싶으시죠? 예. 56번. 56번. 오. 네, 어서 나오세요. 자, 일단 축하드려요. 자, 이 중에서 누구랑 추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계세요. 자, 이제 여자분을 한번 뽑았으니까 남자분을 한번 뽑아야 돼요. 우리 김설아 부원장님께서 하나 뽑아줘 보세요. 예. 49번. 자, 남성이시면 좋겠습니다. 49번. 어디 계세요? 야, 선생님 기분 좋으시죠?
예, 기분 좋습니다.
아, 마음속으로 이 선생님 중에서 누구랑 추고 싶은지 지금 마음에 결정을 하셨습니까?
아, 저기 그 유튜브에서 좀 많이 봤습니다. 이분하고 예, 예.
이분하고, 아, 어떡하지?
제가 기회 좀 와서 쳐봤습니다.
이분은 사교댄스 입문한 지 6개월밖에 안 됐는데요. 제가 9개월 됐고.
아까 보니까 잘 치시더라고요.
아까 잘 추게 보이나요?
아, 잘하시더라고요.
예, 한번 쳐보면은 또 마음이 달라질 수 있는데 괜찮겠어요? 자, 그럼 아까 여성분 어디 계셨나요? 예, 예. 결정하셨어요?
네.
누구랑 추고 싶으세요? 노금성 선생님. 야, 영상에서 봤으니까 그래도. 자, 음악 주세요. 네, 여기까지 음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우리 프로 남자 선생님하고 프로 여자 선생님하고 쳤는데도 그저 그랬던 무대였습니다. <laughs> 아, 이대로 끝내기 좀 아쉬워요. 우리 김설아 부원장님하고 엄지용 원장님의 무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세요? 자, 일단 김설아 원장님 앞으로 나와보시고요. 여러분 남성분들 중에서 김설아 원장님하고 나 유튜브 한번 찍어보고 싶어요. 이번 기회에. 한번 적극적으로 나와주세요. 자, 엄지용 원장님도 잠깐 나와주세요. 엄지용 원장님하고 난 진짜 어울리게 한번 그림 한번 그려보고 싶다 하시는 여성분 모시겠습니다. 자, 하나, 둘, 빨리 나와요. 뭐 이래? <laughs> 네, 네, 선글라스 나오세요. <laughs> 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청주?
청주에서 오셨어요?
예.
아, 청주에서 누구랑 같이 오셨어요?
아까 저 49번.
49, 아, 어떤 관계신데요?
아니, 아까도 여기 이분이 신청했어요.
아, 저기요.
그 얘기가 됐는데 이분이 아까 신청이 됐는데
네? 아, 예.
아, 한번 했으면 하는 게, 아, 해.
왜요?
아, 해요.
<laughs>
왜? 알았어, 알았어.
아, 해야지. 그럼 나오라 할 때 빨리 나왔어야지. 이제 와서 나 하려고 했는데 그러면 안 되죠.
탤런트에서 탤런트.
네, 근데 이렇게 당황하는 표정은 처음 봅니다.
얼굴 나가야 되는데.
엄지용 원장님이 한번 춤을 춰보신 관계세요?
왜 그래요? 어?
오늘 한번 춰보셨어요?
아까
아, 아까 춰보셨구나. 아, 그럼 예, 어떤 표정인지 대충 알 것 같습니다.
아, 추워요. 왜 그래요?
네, 그런데 뭐 유튜브에서 선생님 약간 코믹하게 한번 그 컨셉을 잡고 한번 가보시기 바라고요.
아니, 저 사람 추는데 나는 못 쳐.
네. 엄지용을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laughs> 자, 음악 준비해 주시고, 자, 오늘의 주인공 엄지용과 김설하 선생님의 무대, 그리고 우리 아마추어, 프로와 아마추어의 무대 함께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기대되는데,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지루박 함께 하겠습니다. 자, 자. 예, 관광버스 댄스. 청주 아줌마. 아주 잘하고 있어요. 힘찬 박수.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뭐라고요, 아줌마?
서울 중앙에서 놀았다고.
아, 서울 중앙에서 놀았어요? 아, 네. 서울에서 놀다 오신 분, 대단하신 분입니다. 아니, 여기서 관광버스 춤을 추면 어떡해요? 그만 보겠습니다. 야, 우리 엄지용 원장님께서 오늘 같은 춤을 추는 건 처음 봤어요. 아, 우리 온양에서 오신 우한주 선생님 잠시 나와주세요. 아니, 제대로 된 춤을 아직 못 본 것 같아. 그리고 네. 우리 선생님. 머리가 너무 예뻐요. 자, 이 두 분의 무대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이선미 선생님하고 나 춤 한번 추고 싶다. 남자분 용기 내서 선착순 한 분, 우원주 선생님과 춤추고 싶은 여성분 한 분. 뭐야, 이게 찐팬들 맞아요? 분위기 왜 이래? <laughs> 예. 윤프로 한번 나와봐요. 윤프로 나와봐요. 좀 야생만데 좀 길들여주세요. 자, 음악 신나는 걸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주세요!
사랑하는 남보다 어려운 건 없을걸. 사는 것은 남보다 잘하는 건 없을걸.
자, 우리 삼관왕 하신 분 두 분 나와주세요. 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사는 남보다 빛난 건 없을걸.
쏴! 쏴!
사랑하는 것은 남보다 잘하는 건 없을걸. 사는 길보다 빛난 건 없을걸. 스쳐가는 손끝보다
야, 이 무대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사랑해. 사랑하는 남보다 어려운 건 없을걸. 스쳐가는 손끝보다 잘하는 건 없을걸.
아까 선물. 이야! 팽이, 팽이. 대단하네요.
와, 이거 진짜 잘한다, 여기. 야, 야, 야. 야, 정말 이 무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요. 정말, 정말 다 잘했어요. 아, 대단합니다. 정말 멋진 무대였죠? 야, 팬, 예.
저 울진 원장에서 근무하는 67세 김명철입니다.
네네.
저 코치댄스 원장님하고 딱 1분만 딱
코치댄스 김코치님하고요. 아, 6시 이후로 가능합니다. 지금은 <laughs> 저희가 이제 행사를 마쳐야 될 시간이어가지고 우리 엄지영 원장님의 뜨거운 포옹을 함께 하겠습니다. 자, 포옹할 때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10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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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엄지영 원장님께서 드리세요.
네,
자, 또 뽑아주시고. 정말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여러분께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48번. 자, 마지막 하나 남았어요. 자, 김설아 부원장님께서
61번.
61번. 야, 야, 오늘 완전 주인공이네요, 그냥. 축하드리겠습니다. 엄지댄스 학원 회장님께서 자, 와인색 티를 하나 뽑아주세요.
잘 뽑아야 될 텐데.
56번. 56번. 오, 오. 야, 강원도에서 와가지고 오늘 선물을 지금 몇 개째 가져가니?
올라갖고 가요, 제가? 몰라요?
아니요. 언니 혼자 저기서 뭐 한잔 하시고 들어오셨어요? 뭘 골라요, 이거.
안 돼, 저기 안 봐도 얼굴이 까매서.
아니에요. 예? 아니, 까만색은 1등이기 때문에 안 돼요. 지금 4등 했어요, 4등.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잘 입으세요. 44번. 44번. 가셨어요? 아, 잠깐만요. 나는 이 옷을 너무 내가 입고 싶다. 여성분 나오세요. 나 이거 너무 입고 싶다. 아니, 언니 안 맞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을까? 아, 진짜?
맞아.
안 맞은데?
옷을 뚱뚱하게 입어서 그려.
이거 44인데?
어?
44인데? 언니 66이죠? 네, 아까 우리 웃겨드렸으니까, 웃겨주셨으니까 가져가세요. 네. 자, 이제 검은 거 등장시키겠습니다. 검은 거. 예, 검은 코치 댄스 양정범 프로님께서 네, 검은색 연습복 41번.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이거.
혹시 파트너 있으세요?
없어요, 없어.
파트너 없어요? 이거 누구 줄 사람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아, 마음에 드신 분이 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저 웃고 계신 분이 아닌가? 자, 이제 이게 1등 선물이 되겠어요. 이거는 드레스예요. 여러분, 파티 드레스. 오늘 같은 날 입기 좋은 드레스. 이거는 누가 뽑을까? 우리 오창의 노금석 프로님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습니까? <clears throat> 최근 여성분들이라면은 드레스가 항상 탐이 나요. 자, E자가 하나 들어있어요. E자. E자 들어있는 분 손 들어보세요. E자 들어있는 분. 네, 앞에가 E자예요. <laughs> 자, 25번입니다. 5번. 예. 아, 이거 어디? 진짜. 이사장님이 25번이에요. 아니, 이거 선물해 주실 분 있으세요?
꽉 찼지, 저기.
아, 꽉 찼어?
안 들라 말고.
누군데, 누구?
저거.
요거? 저기 무슨 관계예요?
아니, 동생.
동생? 요거 선물해 주면 혹시 뭐 있을까 하는 기대감이 있어요?
내 전화번호 주제.
전화번호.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 이거 받고 막걸리 한 잔 사세요. 오빠한테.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laughs> 아, 여러분, 남은 시간은요, 제너럴 타임과 함께 음식 드시면서 즐거운 시간, 즐거운 추억 만들고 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